균근은 곰팡이와 식물의 뿌리가 공생하는 관계를 말합니다. 균근의 뿌리부터 보시면은 이렇게 버섯처럼 나타나는 경우, 그리고 혹처럼 나타나는 버섯이 있습니다. 좀 더 자세히 보시면은 외생균근이라고 그 식물의 외부에 이렇게 나타나는 곰팡이가 있고요. 내생균근이라고 뿌리의 내부에 이렇게 침투해서 나타나는 균근이 있습니다. 얘는 외생균근의 모습인데요. 뿌리가 이렇게 있으면 이 옆에 균투라고 이렇게 남색으로 보시는 부분, 이 부분이 곰팡이를 나타냅니다. 여기에서는 여기도 역시 남색으로 나타나는 부분이 뿌리를 나타냅니다. 이렇게 균투가 있는 경우에 식물체에 어떤 나쁜 병원균이 침투할 때 뿌리 벽에서 막아주는 역할을 해서 식물이 좀 더 잘 자랄 수 있게 됩니다. 저희가 제품으로 만든 모래밭 버섯균은 이렇게 혹처럼 생겼는데요. 대부분 모래밭 버섯이라고 해서 모래에 있는 되게 척박한 지역에 나타나는 곰팡이입니다. 그래서 모래밭 버섯균이라고 하고, 저희가 이 모래밭 버섯균을 이용해서 장수 지역에 중금속 오염 지역에 저희가 나무를 심어봤거든요. 이렇게 나무를 심었을 때 컨트롤인 경우, 그리고 모래밭 버섯균을 처리했을 때의 비교 사진입니다. 보시면 컨트롤인 경우에는 중금속에 오염이 돼서 나무가 이렇게 조금 나빠지는 부분 볼 수 있으시고요. 저희 제품을 사용했을 때는 나무가 그 중금속이나 이런 토양에 영향을 받지 않고 잘 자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저희는 이런 데이터를 가지고 수목강생이라는 균근균을 이용해서 수목강생이라는 제품을 만들게 됐습니다. 저희는 이 모래버섯균이 기후변화에서 나무를 도와주고 생장할 수 있게 해주는 되게 중요한 키로 사용이 될 것으로 생각돼서 이 수목강생을 만들게 됐습니다. 그래서 앞으로 여러분도 미생물을 활용해서 사용하는 그 미생물 제제 이런 부분에 조금 더 관심을 가지시고 미생물 제제에 대한 사용이 조금 더 늘어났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